1편 12절 의인이여 너희는 여호와로 말미암아 기뻐하며 그의 거룩한 이름에 감사할지어다. 기쁨, 삶에서 어떠한 것으로 기뻐하는가? 시편 기자는 분명히 여호와로 말미암아 기뻐하라. 여호와로 말미암아. 그리고 무엇으로 감사하는가? 거룩한 이름에 감사하라. 그러니까 하나님으로 기뻐하고 하나님 때문에 감사하라. 이 말씀은 극히 인간적인 삶을 살아가는 우리들에게 어떠한 것에 관심을 가져야 하는가를 분명하게 반증하고 있다. 우리들의 관심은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감사하기보다 우리들의 관심은 우리들의 기쁨을 줄 수 있는 것들, 안목의 정욕, 이생의 자랑, 이러한 것들이 나에게 기쁨이 되어 질 수밖에 없는 그런 극히 인간적인 감사한 것, 이 삶에서 그냥 희노애락 문제없이 편안하게 병 없이 살아가는 것. 그러니까 이 모든 것이 우리 인생 살아가는 사람의 인생에서 가질 수 있는, 누릴 수 있는, 또 피할 수 있는, 얻을 수 있는, 만질 수 있는, 느낄 수 있는 그 모든 것들, 극히 인간적인 그러한 삶을 살아갈 수밖에 없는 나의 한계. 그런 나에게 지금 시편 기자는 뭐라고 말하냐면 중요한 건 의인이요. 의인이요. 그냥 보통 사람이 아닌, 보통 인생을 살아가는 사람이 아니라 이제는 신생, 하나님으로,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는 그러한 사람. 신생이라는 것은 믿음, 믿음의 인생을, 믿음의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사람, 믿음의 삶을 살아가고 있는 성도들 많이 할 수 있는 일. 아직 믿음을 갖지 못하거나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사람은 그냥 사람으로서 그렇게 인생에서 겪을 수 있는, 또 가질 수 있는, 누릴 수 있는 것들을 만족하고 더 바라며 살아갈 수밖에 없는데 그러한 인생이었는데 하나님의 은혜, 정말 이것은 기가 막힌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 섭리 가운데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이제는 믿음을 가지고 이제는 나의 삶의 방향이, 삶의 질이, 살아가는 모습이 완전히 달라졌다. 나의 삶의 기쁨은 하나님이다. 내가 감사할 수 있는 것은 하나님 때문에. 이 인생에서 여러 가지 많은 일들, 나쁜 일들도 생길 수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가 감사할 수 있고 이겨낼 수 있고 견뎌낼 수 있는 이유는 바로 믿음 때문에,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는 의인이기 때문에. 그 믿음이 무엇이냐? 보이지 않는 하나님이 나의 주인이다. 보이지 하나님이 나의 인생의 가장 중요한 존재이다. 나는 죽고 없어질지라도 하나님의 그 거룩함, 하나님의 온전하심이 나의 목적이고 내가 살아있는 이유이다. 그래서 오늘도 그 하나님께 나는 소망을 두고 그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며 살아간다. 나는 할 수 없지만, 나는 이뤄낼 수 없지만 하나님은 이뤄내신다. 결국에는 오직 이 세상 모든 것들, 그 눈에 보여지는 모든 것들이 다 멸망당할지라도 하나님의 이름만 남을 것이다. 그래서 그 하나님을, 그 예수님을 나는 붙잡고 살아가는 것. 주님, 진정 이 삶에 하나님의 이름 예수 그리스도를 알고 그것을 나의 생명으로, 그것을 나의 가치로, 가장 소중한 가치로 삼아 살아가게 하시는 믿음을 주시고 믿음의 여정을 걸어가게 하시는 것 감사드립니다. 하나님께서 역사하신, 하나님께서 이뤄내시는 일이죠. 육신이 있어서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는 삶의 자리에도 여전히 그 육신의 흔적들, 그 인생을 버릴 수 없기에, 인생을 살아가는 것이기에 눈에 보이고 또 만질 수 있고 자극적인 것들, 쾌락을 쫓아서 살아가는 그러한 모습들이 여전히 있습니다.
그러나 내 마음속에 계신 예수 그리스도 보이진 않지만 나의 생명이 되어 주시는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내가 그 모든 문제들을, 역경들을 이겨내며 오늘도 하나님께 소망을 두고 하나님으로 기뻐하고 감사하며 살아가게 하여 주는 것 감사드립니다. 내일 더 하나님으로 감사하며 하나님으로 기쁨을 여기며 하나님의 생명을 가지고 살아가는 축복된 인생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